뒤에 공간이 하나도 없어요. <laughs> 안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잡을 수 있어. 하나, 하나, 한다.
네.
하나, 둘, 셋. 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쏘가리 잡으러 왔어요. 지난번에 쏘가리 잡으러 와서 꽝 쳐가지고 오늘은 꼭 잡아보겠습니다. 지금 날씨가 어, 어제부터 따뜻해져 가지고 쏘가리가 올라왔을 것 같거든요. 자, 조, 조심조심 가가지고 쏘가리 잡아볼게요 여러분. 고고. 과연 있을까? 이 낚시하시니까 예, 이쪽으로 가서 조용조용 갈게요. 우와 씨, 셔트. 와 씨, 벌레다.
아우, 날벌레. 아, 오늘은 물색이 일단 좀 걸으셔야 될 것 같은데? 뭐가 보여야 잡지?
아, 더 흐려진 거 같냐, 그지? 아, 뭔가 느낌이 좋았는데 역시 쏘가리들이 요런 요런 그 뭐지? 이런 암반 암반의 집안을 좋아하거든요. 뭐 요런 데 잘 찾아보면 쏘가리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오늘은 없어요. 아직 기대를 저버리지 마. 야, 벌레야, 벌레가 이렇게 많냐 갑자기? 안 보여, 안 보여. 씨, 에이씨, 짜증나. 어?
어, 쏘가리, 쏘가리.
어디 어디?
응!
어, 어, 쏘가리다.
근데 조그매요.
아, 너무 조그마다.
응.
어, 있었어. 방금 여기로 올라갔어, 한 마리.
자, 여러분들 오늘의 목표는 쏘가리입니다. <laughs>
<laughs> 야, 쏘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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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가리. 족대, 족대, 족대.
형님, 형님, 형님. 쏘가리를 발견했어요.
제발 멀리 가지 마.
제발.
안 돼, 안 돼, 안 돼.
저거죠.
어, 어.
어디였지?
거기 있어.
찾으셨어요?
아니, 아, 아, 어디 갔어? 여기 있었는데? 천천히 가보자, 천천히. 올라오긴 올라왔어, 몇 마리. 족대를, 있어, 있었어?
어, 여기 있다, 있다.
발, 발, 발.
어, 제가 발을 치고 갔어요.
어, 올라갔어. 아, 씨. 올라갔어, 올라갔어.
다시 올라갔어요?
어. 있네, 있다. 있긴 있어. 야, 발 옆으로 치고 갔지?
네. 아, 발을 옆에 붙다가 붙으려다가 이게 사람인 거 알고 그냥 뛰었어요.
어. 어.
치고.
<laughs> 아, 승질나, 씨. 안 보이니까, 씨. 쏘가리인가?
찾았어요?
쏘가리다, 쏘가리. 야, 안 보여, 안 보여, 근데.
사이즈 어때요?
사이즈 한 이 자 정도 되는 것 같아. 빨리 와야 돼.
남으셔도 돼요.
잡아?
고프로 촬영 하고 있지? 어, 잘하고 있어. 자, 여기 쏘가리, 쏘가리 같은데. 오케이.
야.
<laughs> 기쁘다, 쏘가리 오셨네.
오, 이거 그 삼 자 정도 되겠는데요?
<laughs> 삼자 된다, 삼자.
와.
오.
야.
<laughs> 자,
이 악조건 속에서 또 쏘가리를 잡아내시는 채니 아빠님.
이야, 기적과 같은 일이다 진짜 이건. 야, 긴가민가 있어.
아, 색깔 좋다.
야, <laughs> 이게 쏘가리지.
야, 여러분들 이게 바로 쏘가리입니다.
아, 잠깐.
민물의 제왕.
어, 어?
야.
순놈이야, 순놈.
오.
어, 순놈은 잡자마자 이렇게 정액, 어, 이게 정액 얘기해도 되나?
네.
어, 정액을 이렇게 싸요. 잠깐, 사이즈, 사이즈. 아, 삼자. 삼자 넘는다. 삼십, 한 이 되겠다. 이, 삼. 오, 씨알도 괜찮아. 이 정도면. 이거, 이거 봐.
네.
자, 정액이 이렇게 나와요. 어, 아씨.
붕어인가? 또 가물치인가? 가물치다.
어디?
여기요. 손으로 잡아볼까요?
아, 가물치 못 잡지.
세서 맞아요. 힘이.
응. 확 잡아야 돼.
확 튀어나가더라고. 야, 와.
<laughs>
너무 세 진짜. 말도 못하겠어요.
야, 저렇게 조그만 데도 손으로 못 잡아.
야, 이거 가물치 손으로 잡는 거 도전해보고 싶다.
<laughs>
근데 무조건 실패하겠죠?
한번 해볼까? 이게 한 손으로 안 되고,
형님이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대, 대고 있을게요, 제가.
어, 조그만해.
아.
이게, 아, 이게 대가리 쪽을, 자, 보세요. 어이씨.
저도
<laughs>
야, 힘이 너무 세서 <laughs> 이게 물리적으로 안 되는 것 같지 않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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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았어, 잠깐. 어, 야, 그러니까.
아, 순간적인 힘이 진짜 말도 못해요.
어, 어, 야, 씨. 와, 세다. 이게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게 맨손으로 잡기가. 음, 꽉 잡으면 또 아플까봐 못 잡겠다. 음. 이게 잡아놓고도 잡기 힘든데.
야,
가라. 아, 귀엽다. 이게 정면으로 보면 귀여운데. 가. 오우, 씨. 오! 야, 걸려, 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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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기. 오, 씨, 아우. 와, 컸는데, 메기.
어디로 갔어요?
저쪽 위로 올라갔어.
요즘 메기들이 발견하자마자 도망가더라고요.
어. <laughs>
굉장히 예민하다는데.
메기하고 쏘가리 딱 한 마리씩 넣어서 끓이면 귀가 막힐 텐데. 어디 갔지? 어, 메기, 메기.
어디 갔어?
이걸 손으로 잡으려고?
아, 씨. 들어서 절로 던졌는데? 못 던졌다. 여러분 보셨죠? 맥이 컸어요. 그죠? 아, 손으로 잡아보려고 그랬는데 <laughs> 손으로 이렇게 잡아서 밖으로 던질라 그랬는데, 아, 간발의 차이로 못 잡았네요. 오! 바로 차!
야, 그냥 정면으로 돌진하네.
<laughs> 맥이다, 맥이다.
오, 잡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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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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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겼어.
여기, 여기.
넘어져요, 넘어져요, 넘어져요.
어딨어?
아, 실패, 실패.
아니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아.
안 보이잖아요.
보시면은, 아, 또 초크 쳐놨네요, 여러분.
이 초크예요?
어, 초크야, 이거.
와, 이거 며칠 전에 왔을 때만 해도 없었는데?
에이, 그, 어, 그저께 왔을 때도 없었는데,
아, 이거 걷어놔야겠죠?
걷어놔야죠. 쭉 저쪽에서 끌어야 되겠다. 그나마 이 코가 큰, 큰 초크라서 이제 작은 것들은 안 걸렸어요. 원래 코 작은 걸로 쓰면은 막 피레미, 마자 막 그런 게 엄청 걸리는데, 그나마 양심 있는 사람이라고 해야 되나?
아, 근데 뭐 어부도 아니고 얼마나 잡겠다고.
그러니까 이걸로 해도 많이 잡는 것도 아닌데. 에이,
아, 눈은, 눈은 살아있어 보이는데 거의 뭐 가망이 없어요.
어.
살아있긴 한데
아, 에이, 죽었다 이건.
가망이 없어요. 너무 상처가 심해. 어?
<laughs>
저희가 이것도 가져가 치우면은 이거 안 되잖아요.
어, 절도예요. 제, 그,
저희가 이거 훔쳐가는 게 돼서 또 애매합니다, 법이.
음.
어, 여기 뭐 있어요?
어디, 어디?
뭐가 걸려있는데? 이것도 뭐 어부가.
아, 이것도 초크야.
야.
아, 이런, 씨.
아, 여기도 있네.
누치 걸렸네, 누치.
네, 누치 걸려있네. 여기도 누치 한 마리 걸린 게 단가 보네.
다행이네. <laughs> 초크 못 치는 사람이야, 이거는. 진짜 잘 치는 사람들은 어마어마하게 잡히는데. 그치? 자, 내가 빼줄게요.
물론 저희도 잡아서 먹는, 종종 먹는 입장이긴 하지만 정말 먹을 만큼만 잡거든요.
에이그. 어어어. 가. 또 걸리지 마라, 이 새끼야. 어디 갔어?
근데 이거는 뭐 진짜 어부를 할 것도 아니고.
안 걸렸지? 에이. 자, 오자 쏘가리 한번 잡아보자, 빨리. 착한 일 했으니까 어, 오자가 나와줄 거야. 한 마리 빼먹잖아.
응.
그 자리에 다른 놈이 들어가. 거의 있는 자리에만 있더라.
여기였던 것 같은데? 딱 여기, 여기다.
예, 예.
잠깐, 어?
어? 그거 뭐야?
쏘가리, 쏘가리다.
쏘가리요?
어, 크다, 크다.
맞는 것 같은데? 물고기 같은데 일단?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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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어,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이게 공간이 없어요, 들어.
어.
저 반대로 하면 어때요?
반대로 하면은 그쪽으로 튀어나가지.
뒤쪽으로. 제, 제가 앞쪽에서 막을게요.
아, 여기, 여기, 여기를 잡아줘. 여기를 이렇게 당겨.
잠깐만요.
응. 당겨?
잠깐만요.
되지 않았을까?
아, 조금, 좀 기다렸다 할까요? 좀 식탁물이라. 아, 이거 또, 또 앞으로 펴져요. 뒤에 공간이 하나도 없어요. <laughs> 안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잡을 수 있어. 하나, 하나, 한다.
네.
하나, 둘, 셋.
오! 어, 잡았다. 와. <laughs> 와.
우와, 커.
우와.
우와, 야.
어이, 사십, 사십, 한, 사십은 넘겠는데, 확실히?
이야. <laughs>
와.
아, 아, 대박. 야, 여러분, 드디어 잡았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드디어 쏘가리 성공했어요. 와, 사자. 야, 사자인데 빵이 엄청나죠? 배도 빵빵하고 아주 그냥, 와. 야, 요 놈은 저는 이제 충분히 먹었으니까 요 놈은 이제 도가미 맛있는 매운탕으로 팔려갈 거예요. <laughs> 맛있게, 맛있게 먹어줄 거지?
아, 네. 이거 다 눈 깜짝할 사이에 먹을 자신 있어요.
응. <laughs>
너무 맛있어가지고.
자, 요 놈 갖고 오늘은 퇴근입니다. 퇴근. 야, 이 정도면은 어, 칼퇴해도 돼. 응. 집으로 가자. 파닥 하면 아플 텐데.
아, 이빨이, 이빨이 너무 날카로워서 장갑을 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해서 깊이 이렇게 여기 이렇게 잡아야 돼.
아.
이렇게. 아야, 아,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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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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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아, 아, 기분이 어떠십니까?
아, 너무, 너무 좋아요.
<laughs>
어떻게든 이걸 맛있게, 어떻게 맛있게 먹나 그 생각뿐이에요.
와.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쏘가리 어, 두 마리 잡았고요. 어, 한 마리 어, 너무 좋아요. 크기가 줄자 있으면 좋은데 한 사자 사십일 정도? 사십일, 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오, 빵이 와, 죽여요. 아주 그냥. 삼자가 초라해 보이네. <laughs> 자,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모두 안녕. 인사 좀 해주세요, 아저씨.
다음에 또 놀러 오겠습니다.
아, 예.
<laughs>
<laughs> 자, 빠이빠이. 즐거운 하루 되세요.